여러분, 매일 아침 세수를 할 때 단순히 얼굴을 씻는 것만으로 끝난다고 생각하시나요? 사실 세수는 단순한 청결 유지 이상의 역할을 합니다. 피부는 외부 환경의 영향을 가장 많이 받는 기관이기 때문에 세안 습관을 제대로 갖추지 않으면 피부 건강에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오염물질, 미세먼지, 자외선 등은 피부에 쌓여 피부 트러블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피부가 건강하고 깨끗해지려면 단순한 물로 씻는 것 외에도 천연 재료를 이용한 올바른 세안법이 필수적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사십 년 경력의 의사 박영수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간과하고 있을 수 있는 세수의 중요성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세수는 피부 건강을 유지하고 피부 트러블을 예방하는 데 중요한 첫 단계입니다. 특히 비싼 화학 성분이 들어있는 세안제를 사용하기보다는 천연 재료를 활용한 세안법이 피부에 더 많은 이점을 줄 수 있습니다. 이 글에서는 오이, 당근, 알로에베라와 같은 천연 재료들이 어떻게 피부에 도움을 주는지, 그리고 세안 후 보습 방법까지 함께 소개할 것입니다. 여러분이 세수 후 피부 건강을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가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피부는 외부 환경에 지속적으로 노출되어 자극을 받습니다. 우리는 하루 종일 미세먼지와 오염물질에 둘러싸여 있습니다. 공기 중의 먼지, 자외선, 기후변화, 그리고 우리가 사용하는 다양한 화장품과 환경 요인들이 모두 피부에 영향을 미칩니다. 이런 자극들은 피부에 트러블이나 건조함, 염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민감한 피부는 이런 자극에 더 취약하므로 피부 건강을 유지하는 데 신경을 써야 합니다. 이를 위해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는 세안입니다. 세수는 피부 건강을 유지하는 첫 번째 단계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매일 사용하는 세안제가 피부에 미치는 영향은 생각보다 큽니다. 화학 성분이 포함된 세안제는 피부에 자극을 줄 수 있고 오히려 피부의 자연적인 보호막을 훼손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천연 재료를 이용한 세안이 더욱 중요해집니다. 천연 재료들은 피부에 자극을 최소화하면서도 피부 본연의 건강을 지킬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더 나아가 천연 재료는 피부에 충분한 수분을 공급하고 피부를 진정시키며 각종 피부 문제를 예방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천연 재료로 세안을 할 때의 장점은 그 어떤 화학 성분보다 피부에 안전하고 자연스럽게 피부를 건강하게 만들어준다는 것입니다. 또한 천연 재료는 피부에 필요한 영양을 공급해 주기 때문에 피부가 더 부드럽고 촉촉하게 유지될 수 있습니다. 피부에 직접적으로 도움을 줄 수 있는 천연 재료는 많지만 그 중에서도 오이, 당근, 알로에베라는 피부에 미치는 효과가 뛰어난 재료들입니다.
삼. 오이는 그 자체로 매우 유익한 피부 재료입니다. 오이에는 구십 퍼센트 이상이 수분으로 구성되어 있어 피부에 즉각적으로 수분을 공급하고 진정 효과를 줍니다. 특히 피부가 자극을 받거나 붉어졌을 때 오이의 시원한 효과는 피부를 빠르게 진정시키는 데 탁월한 도움이 됩니다. 또한 오이에는 비타민 씨와 다양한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여 피부를 보호하고 노화 방지에도 효과적입니다. 오이를 활용한 세안법은 매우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입니다. 오이를 깨끗이 씻어 얇게 썬 후 얼굴에 올려두고 약 십 분간 기다려 보세요. 오이의 수분이 피부에 스며들어 피부를 촉촉하게 만들어주며 오이 속의 항산화 성분이 피부의 노화를 방지하고 피지 분비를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오이는 피부에 부담을 주지 않으며 자극이 적어 민감한 피부를 가진 사람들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방법은 특히 여름철에 유용합니다. 더운 날씨로 피부가 건조해지고 자극을 받을 때 오이를 활용한 세안법은 피부를 시원하게 해주며 열을 내려주고 붉어짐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오이는 피부의 모공을 수축시키는 효과가 있어 피부가 한층 더 매끈하고 깨끗하게 보이게 만듭니다. 당근은 비타민 어가 풍부하여 피부 세포의 재생을 촉진하고 피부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당근의 베타카로틴은 피부에 깊은 보습을 제공하며 피부를 부드럽고 촉촉하게 만들어줍니다. 또한 당근은 피부 장벽을 강화하는 데 도움을 주고 피부의 탄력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피부가 건조하거나 노화가 진행될 때 당근을 활용한 세안은 피부를 되살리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당근을 갈아서 얼굴에 바르면 피부에 충분한 영양을 공급하고 피부의 톤을 고르게 만드는 데 효과적입니다. 당근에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게 포함되어 있어 피부를 외부 환경으로부터 보호하고 피부의 노화를 예방하는 데 유익합니다. 또한 당근은 피부의 염증을 완화하는 효과가 있어 여드름이나 피부 트러블이 있는 분들에게도 추천할 수 있는 재료입니다. 당근을 활용한 세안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당근을 깨끗이 씻고 껍질을 벗긴 후 갈아서 얼굴에 고루 펴 바르고 약 십 분 정도 기다린 후 미온수로 세안을 하면 됩니다. 이 세안법은 피부를 진정시키고 영양을 공급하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또한 당근은 자극이 적고 피부를 보호하는 성분이 많기 때문에 민감한 피부를 가진 분들에게도 적합합니다. 알로에베라는 피부에 수분을 공급하고 피부를 진정시키는 효과가 뛰어난 천연 재료입니다.
알로에베라는 피부에 자극을 줄 수 있는 성분이 적어 민감한 피부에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알로에베라의 주요 성분인 알로에틴과 글루코멘난은 피부의 수분을 유지하고 피부 장벽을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알로에베라는 또한 피부의 염증을 완화하는 효과가 있어 여드름이나 발진과 같은 피부 문제를 개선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알로에베라를 활용한 세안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알로에베라 젤을 피부에 직접 바르거나 알로에베라를 갈아서 피부에 고루 펴 바르고 약 십 분 정도 기다린 후 미온수로 세안하면 됩니다. 이 세안법은 피부를 진정시키고 수분을 공급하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알로에베라는 또한 항염 성분을 포함하고 있어 피부의 붉어짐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주며 피부를 촉촉하게 유지시켜줍니다. 이 방법은 피부가 자극을 받거나 건조한 상태일 때 유용하게 사용될 수 있습니다. 알로에베라는 피부에 자극이 적고 영양을 공급하는 성분이 많기 때문에 피부에 깊은 보습을 주고 피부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매우 유효한 재료입니다. 세안을 마친 후에는 보습이 매우 중요합니다. 세안 후 피부는 수분과 영양이 빠져나가면서 건조해지기 쉽기 때문에 세안 후 바로 피부에 수분을 공급하고 보습을 해주는 것이 피부 건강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보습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피부는 점차 건조해지고 피부 장벽이 약해져 외부 자극에 민감해질 수 있습니다. 또한 세안 후 보습을 통해 피부의 수분을 잠그고 피부를 보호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세안을 한 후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피부에 수분을 공급하는 것입니다. 세안을 마친 직후 아직 피부에 수분이 남아있을 때 토너나 수분 크림을 사용해 수분을 추가적으로 보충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때 너무 무거운 제품을 사용하면 오히려 모공을 막을 수 있으니 가볍고 피부에 자극이 적은 보습제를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보습제를 바를 때는 피부에 충분히 흡수되도록 가볍게 두드려주며 바르는 것이 좋습니다. 세안 후 피부에 수분을 공급한 후에는 그 수분을 잠그기 위해 보습제를 덧바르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이때 보습제의 종류는 자신의 피부 타입에 맞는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건조한 피부는 보다 두텁고 보습력이 강한 제품을 사용하고 지성 피부는 가벼운 수분크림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안을 한 후 보습이 부족하면 피부가 쉽게 예민해지고 건조함이 심해져 다양한 피부 트러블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보습을 잘 해주면 피부가 촉촉하고 부드러워지며 피부 장벽을 강화시켜 피부가 외부 자극으로부터 보호받을 수 있게 됩니다.
피부 보습을 위해 가장 중요한 것은 피부가 충분한 수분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돕는 습관을 만드는 것입니다. 피부는 나이가 들수록 자연스럽게 수분을 잃고 건조해지기 쉬워요. 그래서 오늘은 피부를 촉촉하게 유지할 수 있는 간단한 생활 습관 다섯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습관들을 꾸준히 실천하면 피부가 더 건강하고 아름답게 유지될 거예요. 자, 그럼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하루 여덟 잔 이상의 물을 마시세요. 피부는 체내 수분 상태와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습니다. 체내 수분이 부족하면 피부도 건조해지고 피부 장벽이 약해져 외부 자극에 민감해질 수 있습니다. 하루에 여덟 잔 이상의 물을 마시면 피부 속부터 수분을 공급할 수 있어 피부가 촉촉하게 유지됩니다. 따뜻한 물을 자주 마시는 습관이 노년기 피부 건강에 특히 좋습니다. 세안 후 삼 분 이내 보습제 사용. 세안 후 피부의 수분은 빠르게 증발하므로 세안 후 바로 보습제를 발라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안 후 삼 분 이내에 토너와 수분크림을 바르면 피부의 수분이 잠기고 피부의 수분 증발을 막을 수 있습니다. 또한 너무 무겁거나 기름진 제품보다는 가벼운 수분 크림이나 에센스를 사용하는 것이 피부의 부담을 덜어주고 효과적인 보습이 가능합니다. 실내 습도를 사천육십 퍼센트 유지. 겨울철이나 환절기에는 실내 공기가 매우 건조해져 피부가 쉽게 탈수됩니다. 실내 습도를 사천육십 퍼센트로 유지하는 것이 피부 건강에 매우 중요합니다. 가습기를 사용하거나 젖은 수건을 걸어두는 방법으로 실내 습도를 조절하면 피부가 촉촉하게 유지될 수 있습니다. 실내 습도가 너무 낮으면 피부가 쉽게 건조해지기 때문에 적절한 습도 유지가 피부 보습에 매우 중요합니다. 자극적인 세안을 피하고 부드럽게 세안하세요. 세안을 자주 하거나 강한 세안제를 사용하는 것은 피부를 자극하고 피부의 보호 장벽을 손상시킬 수 있습니다. 피부가 건조해지면 오히려 피부에서 수분을 잃고 피지 분비가 과도해질 수 있습니다. 미지근한 물로 하루에 두 번 정도만 부드럽게 세안하고 너무 강한 세안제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극이 적은 순한 세안제를 사용하는 것이 피부를 보호하는 데 유효합니다. 오메가삼와 비타민 E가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세요. 오메가삼와 비타민 E는 피부 보습과 피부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영양소입니다. 오메가삼는 피부에 수분을 공급하고 피부 장벽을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생선류, 아보카도와 같은 오메가삼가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면 피부의 보습력과 탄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비타민 E는 피부의 노화를 예방하고 피부가 손상되지 않도록 보호해줍니다. 견과류와 식물성 기름을 섭취하는 것도 피부 보습에 큰 도움이 됩니다. 세안 후 보습을 하는 것 외에도 많은 사람들이 세안에 대해 자주 묻는 질문들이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가장 자주 묻는 질문들과 그에 대한 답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많은 사람들이 세수를 몇 번 해야 하는지에 대해 궁금해합니다. 피부 타입에 따라 다르지만 일반적으로 하루에 두 번 세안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침에는 잠자는 동안 쌓인 피지와 먼지를 제거하기 위해 세안이 필요하고, 저녁에는 하루 동안 피부에 쌓인 먼지와 오염물질을 깨끗이 제거하기 위해 세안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 질문은 세안 후 바로 보습제를 바르는 것이 중요한가에 대한 질문입니다. 네, 세안 후에는 즉시 보습제를 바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안 후에는 피부의 수분이 빠져나가므로 빠르게 보습제를 발라서 피부의 수분을 잠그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피부가 건조해지고 예민해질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세안을 할 때 너무 뜨거운 물을 사용하는 것이 좋은지 묻는 경우가 많습니다. 세안 시 물의 온도는 중요합니다. 너무 뜨거운 물은 피부를 자극할 수 있기 때문에 미지근한 물로 세안하는 것이 이상적입니다. 차가운 물도 피부를 자극할 수 있으므로 적당한 온도의 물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로 세안 후 얼굴을 문질러 닦는 것이 좋은지 묻는 질문입니다. 세안 후에는 수건으로 얼굴을 문지르기보다는 가볍게 톡톡 두드려서 물기를 제거하는 것이 좋습니다. 문질러 닦으면 피부에 자극을 줄 수 있기 때문에 부드럽게 두드려서 피부에 수분이 흡수되도록 도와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자주 세안을 해도 피부가 지성으로 변하지 않는지 묻는 경우가 있습니다. 사실 세안은 피부를 청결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지만 지나치게 자주 세안을 하면 오히려 피부가 건조해지고 피지 분비가 과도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세안은 하루 두 번 정도가 적당하며 피부에 맞는 세안제를 사용하고 세안 후에는 빠르게 보습을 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안은 피부 건강을 유지하는 중요한 단계입니다. 하지만 세안을 어떻게 하고 어떤 재료를 사용하는지에 따라 피부 상태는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천연 재료를 활용한 세안법은 피부의 자극을 최소화하면서도 건강한 피부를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첫 번째로 오이는 피부를 진정시키고 수분을 공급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오이를 얇게 썰어 얼굴에 올려두고 약 십 분 정도 기다리면 피부가 촉촉해지고 피지 분비가 조절됩니다. 두 번째로 당근은 비타민 A와 베타카로틴이 풍부해 피부세포의 재생을 촉진하고 피부의 탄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당근을 갈아서 얼굴에 바르고 십 분 정도 기다리면 피부가 부드럽고 촉촉해집니다. 세 번째로 알로에 베라는 피부를 진정시키고 수분을 공급하는 데 매우 유용합니다. 알로에베라 젤을 피부에 바르고 십 분 정도 기다리면 피부가 진정되고 자극을 받은 피부를 회복시키는 데 효과적입니다. 세안 후에는 반드시 보습을 해야 합니다.
세안을 마친 후 피부가 건조해지지 않도록 바로 보습제를 발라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안 후 피부에 수분을 공급하고 그 수분을 잠그기 위해 가볍게 두드려서 흡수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보습제를 선택할 때는 자신의 피부 타입에 맞는 제품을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조한 피부는 두텁고 보습력이 강한 제품을 사용하고 지성 피부는 가벼운 수분크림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세안을 할 때는 너무 뜨거운 물을 피하고 미지근한 물로 세안하는 것이 피부에 자극을 줄이지 않습니다. 세안을 하루 두 번 정도 하고 보습을 빠르게 해주면 피부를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